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기미 잡티 날려보내기 제삼 탄 마지막 완결편 되겠습니다. 저는 애터미 어, 클렌징 오일과 동구밭 클렌징 바를 이용을 해서 세안을 하고 왔고요. 오늘은 기초 화장품으로 어, 애터미에서 자랑하는 또 하나의 제품 비타 네, brightening care 세트, 비타민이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어, 끈적이지 않고 굉장히 순하게 어, 흡수가 되는 기초 제품이에요. 이 안에 노란색 알갱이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터지면서 어, 비타민을 얼굴 속에 흡수시켜 주는 거고요. 오늘은 자, 기미 잡티가 고민이라면 비타 brightening care로, 그리고 기미 잡티 전용 제품으로 완결편, 네, 끝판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비타민 크림 바르고요. 기초를 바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주파 부스터는 기초를 충분히 발라주시고 크림 등을 충분히 발라주시면 어, 자극감이 좀 덜하고요. 고주파가 주는 자극감 때문에 조금 놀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문제가 없습니다. 네. 바르시고 또 자랑하는 spot out 에센스, 네, 우리 기미에 좋은 감초라든지 네, 알파 비사볼, 네, 그리고 비타민씨 유도체, 여기다가 비타루미너스, 비타민의 결정판이에요. 요렇게 시너지 앰플이라고 판매를 하는데 하얀색 액체가 있고 위에 뚜껑 안에 비타민이 들어있어요. 얘를 누르면 가루가 액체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용해를 해서 스포이드로 쓰는데요. 이 작은 용량을 일주일에 쓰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얘는 비타민의 결정판이에요. 그래서 기미를 빠른 시간에 없애시고 싶다면 이 시너지 앰플을 사용하시면 극대화된 효과를 노릴 수가 있고요. 또 부스터를 이용합니다. 파란색, 하얀색, 핑크색 불이 있는데 흰색이 기미 잡티에 이용하는 주파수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특별한 기술은 없고 제품이 알아서 합니다. 리간드, 꼬리표 붙어있는 기능성 물질들이 피부 속으로 찾아가서 활동을 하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애터미 화장품이에요.
엄청난 고가 화장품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화장품의 장영실상은 애터미가 받았답니다. 네. 화장품계의 노벨상이라고 해요. 장영실상이. 그 상은 애터미가 받았습니다. 오늘은 기초 화장품을, 기초 화장을 그냥 부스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서 끝내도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비타민씨는, 시너지 앰플은 위에 뚜껑에 가루가 들어있는 이유가 앰플을 섞어 놓고 고용량으로 두면은 점점점 그 효과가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뚜껑에 가루를 보관하고 작은 용량으로 소분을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을 하시면, 사용하기 전에 터뜨려서 쓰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하시면 그 효과를 아주 최대치로 누릴 수 있다고 해요. 거기다가 이 시너지 앰플로 발라주시면, 부스터로 발라주시면 스킨 부스터가 구십 퍼센트를 흡수시켜주기 때문에 고용량의 비타민을 버리지 않고 쓸 수 있겠죠. 눈에 비타민이 좀 들어갔어요. <laughs> 좀 따가워요. 네. 그리고 spot out 크림. 네. spot out 크림. 그다음 아이크림을 눈 주변에 발라볼게요. 자고 일어나서 제가 여기 눌렸어요. 옆으로 자꾸 돌아 누워서 자서. <laughs> 네. 그리고 팔자주름. 제가 입이 약간 돌출된 편이라 고양이 주름이 생기는데 애터미 화장품을 쓰면서 많이 줄어들었답니다. 그리고 애터미 영양크림. 네. 엄청나게 고용량이 들어있고 가격이 너무 저렴한 애터미 셀렉티브 영양크림까지 바르시면 기초 화장품 끝나는 거거든요. 그냥 스킨 부스터로 끝내볼게요. 자, 일 번 파란색 불이 가장 기본적인 주파수고요. 얘가 자극이 좀 덜하다고 하니까 한번 눈 주변에 발라둔 아이크림은 손에 다 묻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다리미처럼 생겼는데 앞이 뾰족한 이유가 요런 손이 잘 닿지 않는 좁은 부위에 바르라고 만들어진 거거든요. 자, 눈 주변에 아이크림 쏙쏙. 자, 그리고 미간주름, 광이 나는 이마를 위해서 네, 아까 눌린 자, 자국 있죠? 자다가 베개 자국에 눌린 자국 다려주고요. 이 기계 자체가 펴주고 그런 게 아니라 화장품을 깊이 흡수시켜주는 고주파수거든요. 그래서 힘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발라주시는 거예요. 얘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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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주변, 네, 팔자주름, 팔자주름, 그리고 깊이 흡수되라 이렇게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르기가 쉬워요. 부스터에 다리는 면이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제품을 한 번에, 네, 어, 눌렸어요. 자다가. 네, 여기 제가 좀 다크가 꺼졌죠. 채워지면 좋겠어요. 네. 오십 대가 되니까 목주름이, 네, 이렇게 넓게 다려주고, 네, 턱. 여러분 쌩얼 이렇게 막 가까이 들이대서 너무 죄송해요. <laughs> 근데 제가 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사실 동영상 편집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너무 힘들어서 시작을 안 했었는데, 일반 사람들도 화장품을 애터미로 바꿔 쓰시기만 하고 이 부스터를 이용하시기만 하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음, 그냥 카톡 말씀으로 드리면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이용을 했고요. 오늘은 모든 화장품을 한 번에 그냥 부스터로 끝내고 이렇게 기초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흡수될 때까지 기다리고 저는 선크림을 바르고 나갈 거고요. 아, 제가 눈이 항상 좀 빨갛잖아요. 이게 그 제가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면역 질환 때문인데, 이 애터미를 만난 인연 또 다음 편에 헤모힘으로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음, 문의는 카톡 마리아 공삼일공 엠에이알아이에이 공삼일공으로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안녕, 또 만나요.